안녕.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조금 걱정하는 친구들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손 깨끗하게 씻고 마스크 잘 쓰면 크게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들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2월 달에 목요일하고 토요일 날 쉴게요. 쉬는 김에 3월 1일까지 쉴게요. 우선은 선생님이 따로 카톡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동영상 또 레벨업 테스트 올려놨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지금 레벨업 테스트 3명만 딱 전부 다 풀었더라고요. 재밌는 거 아세요? 2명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등 했고요. 1명은 아쉽게도 대회를 못 나가가지고 상을 못 받았다 뿐이지 그 전에 있는 전국대회에서는 1등 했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선생님들이 신경 써가지고 만들고 있으니까 제발 공부해 주시고 이 3명의 친구는 문제은행에 있는 거 지금 몇 가지 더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친구들은 레벨업 테스트 풀려주시고 공부하기 3번 동영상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동영상 뒤쪽에 가면은 좋은 게 되게 많이 업데이트 해놨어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 제발 아프지 마시고 내일하고 또 토요일날 그 다음에 3월 1일날 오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참고로 있던 국가대표 선발전이나 다른 그런 대회들이 연기됐어요. 2월 달에 있는 거, 3월 초까지 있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고 다음번 대회를 분위기 봐서 조금 더 이제 잠잠해지면은 대회가 이곳저곳에서 뻥뻥뻥 터질 테니까 그때 좋은 결과로 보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집에서 빈둥빈둥 놀지 마시고 제발 부탁이니까 공부 좀 하세요. 아시겠죠? 체스는 꾸준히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실력이 쑥쑥 올라갈 거예요. 우선은 이제 선생님 할 얘기는 다 했고 우선 이거 문제 좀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이 지금 열심히 만들어 지금 올리고 있어요. 이거 정답은 뭐예요? 나이트가 가면은 이기죠. 만약에 이때 킹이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겠죠. 왜 안 돼요? 이 나이트가 가서 체크하면 뭐예요? 체크메이트예요. 갈 곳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킹은 결국에는 이곳이나 이곳으로 가겠죠. 만약에 여기로 가는 거는 왜 가죠? 이 폰을 갖다 지켜주려고 하는 건데 소용없어요. 왜냐면 나이트가 이곳 가면은 퀸이 깨꼬닥해요. 결국에는 블랙의 퀸은 잡히게 되어 있죠. 선생님, 그럼 이렇게 가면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가기 때문에 체크 포크하면서 더욱더 강력한 공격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